상용 로그에서는 로그 오는 항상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바꿔서 풀면 돼요.
우리가 하는 이 A만 이게
어떤 수가 몇 자리 수인가가 궁금하다 그러면 상용 로그를 취해서 얘가 정수가 예를 들어서 점 뭐뭐뭐 이렇게 나온다면 몇 자리다? 세모 더하기 일 자리의 수다 이렇게 표현하겠지. 그럼 우린 정수 부분이 필요한 거지. 그럼 얘를 쪼개서 생각을 해보면 얘는 삼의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되고,
그래서 친구도 좋아하는
로그 A는 십 곱하기 로그 이가 되고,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삼 점 공일공. 그 다음에 B 로그 B는 십의 로그 오인데 로그 오를 일 마이너스 로그 이라고 하면 영 점 육구구공이 되고 십을 곱하면 육 점 구구가 되고, 그럼 여기에다 대입을 해보면 삼 곱하기 삼 점 공일공 더하기 육 점 구구 십육 점 공이. 그래서 정수 부분이 십육이니까 열일곱 자리.
이 한마당만 보니까 모른다고 아, 위에 칸 보니까 이 한마당만 보고.